산술기하평균 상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이거에 뭘 구하라고 물었어? 최소값을 구하라고 물어봤죠. 자, 이 부분 조금 피곤하니까 제가 뭘 해주냐면 선을 그어줄게요. 자, 일단 일단 첫 번째 최대 최소부터 가보자고요. 최대 최소. 최대 최소 구하려면 뭘 찾아라? 자, 조건식과 뭐 찾아라? 문제를 찾아라. 그죠? 보니까 조건식이 있어요. 이걸 만족하는 양수 에이비야. 조건식 문제를 찾았어. 자, 조건식과 문제를 보고 두 군데로 간다 그랬죠? 자, 계산으로 가는 방법과 모양으로 가는 방법이 있어요. 자, 계산으로 갈 때는 뭐, 자, 그래프. 그죠? 자, 산술, 기하평균, 부등식이 있다 그랬죠. 지금 같은 경우, 자, 이거 b는 사 마이너스 a 여기다 넣어갖고서 그래프가 엄청나게 복잡하죠. 어떻든 간에 미분으로 시간 많이 주어지면 그릴 수, 그죠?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프로. 그죠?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그러면 자, 얘는 이제 공통수학 입장에서는 미분하면서 물 건너갔죠. 자, 이제 그럼 산술기하평균과 부등식이 있어요. 그럼 조건을 쳐다봐야 되겠죠. 조건 보니까 산술기하평균은 무슨 조건? 양수 조건이 붙으면 산술기하평균 쓸 자격이 돼. 자, 부등식도 마찬가지예요. 부등식도. 자, 조건 부등식 자체도 낼 수도 있지만 여기 실수 조건 또는 양수 조건이 붙어요. 양수 조건이 붙어. 그러면 이 양수 조건과 이 양수 조건에서 어떻게 쓸 거냐? 이 양수 조건일 때는 대개 슈바르츠 부등식을 많이 쓰죠. 슈바르츠 부등식을 써. 그러면 형태 갖고 결정하면 되겠죠. 산술기하 평균은 이분의 에이비 얘죠. 루트 에이비야. 결국 얘 최소값을 구하려면 얘가 뭐가 나와야 구해? 상수가 돼야 되겠죠. 상수가 되는 방법은 무슨 방법? 역수 방법밖에 없겠죠. 자, 슈바르츠 부등식 같은 경우는 제곱관계겠죠. 공식 보면 제곱이겠죠. 지금 꼴을 보니까 제곱은 제곱관계 같은데, 그죠? 근데 문제와 따져야 되겠죠. 문제와 보니까 문제는 얘인데 역수관계가 어울리죠. 자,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대개 요런 꼴을 주어지면, 자, 잘 보세요. 요런 꼴을 주어지고 요런 거 나오면 대개 요거의 제곱을 앞에다 곱하면 돼요. 요거 제곱해 보세요. 그러니까 요 십육이죠. 십육 대신 요거 제곱이니까 a제곱 a 플러스 b 얼마 제곱에 일 플러스 a제곱분의 일이야. 일 플러스 b의 제곱분의 일. 요거 정리해서 요거를 정리해서 풀면 돼요. 그래서 요 카페에도 그런 유형의 문제들이 많았어요. 그죠? 근데 지금은 너무 이게 복잡해. 복잡해요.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은 경우 이렇게 복잡할 때는 이와 같이 한 번에 안 간다는 얘기야. 그죠? 결국 여기는 산술기하 평균을 두 번 써서 가는 방법이죠. 그쪽 방법일 거예요, 아마. 그러면 해보자고요. 지금같이 원래는 요걸 갖다 여기다가 넣고서 역수관계를 만드는 게 전제 조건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거 이게 따지기가 너무 피곤하죠. 그죠? 이거 하면 답은 나올 거예요. 해도. 근데 너무 많은 게 걸려. 그럴 때는 두 번, 두 번 쓰는 게 편하겠죠. 자, 여기 십육 빼냈어요. 십육 빼놓고 한번 정리해 보세요. 자, 일 플러스 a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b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a 얼마? 제곱 b 제곱분의 일이야. 됐죠? 자, 여기서 이제 한번 쓸게요. 자, 요거 갖고 한번 쓰자. 요거 갖고 산술기하평균 쓰면 이 배 루트 a제곱 b제곱분의 일이죠. 그럼 얘는 뭐보다 크냐? 십육에, 자, 잘 보세요. a, b의 요거의 제곱 얘죠. 요거는 이가 있죠. 요거 나오죠. 이의 a, b분의 일 플러스 일 얘보다 크겠죠. 그럼 얘는 이거 완전 제곱되네. 십육에 그죠? a, b분의 일 플러스 일이야. 돼, 안 돼? 되죠. 당연히 이때 전제 조건은 A, A와 B가 같겠죠. 왜냐면 A제곱분의 일과 쓰는 애 B제곱분의 일이 같아야 되니까. 그죠? 양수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여기서 요거 제곱 빠졌네. 그죠? 여기서 자, 잘 보세요. 얘 최소값이야. 그럼 는일 때겠죠. 그죠? 그러면 얘가 최소를 가지려면, 얘가 최소를 가려면 얘 입장에서 쳐다보면 뭘 가져야 되겠어? 최대를 가져야지. 분모의 최대면 얘는 최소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산술기하평균 이걸 쓰는 거예요. 자, 얘 쓰니까 a 플러스 b에 써보세요. 이의 루트 에이비죠. 요게 얼마? 사죠. 사. 그죠? 그러면 이죠. 에이비는 에이비가 뭐보다 작거나 같다? 사보다 작거나 같다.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때도 쓰니까 진짜 에이비 똑같아 안 똑같아? 이거 산술기하평균 똑같아 안 똑같으니까 이게 한 식에 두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최대 사야지. 그죠? 얘가 최대 사야지. 요 우리 속에 거 쓴 거예요. 요, 요거, 그죠? 얘가 최대 사야지 전체는 최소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사 넣으면 십육에 사분의 오에 얼마? 제곱이죠. 얘가 얼마다? 이십오다. 그래서 최소값 이십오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그죠? 최소값 이십오 이렇게 찾으면 되고, 그때 이 값 구하라. 에이비 구하라. 같아야 되겠죠? 음, 같으면 넣어보세요. 넣어보니까 A는 이, B는 이 이렇게 되겠죠. 그 실제적으로 A, B였다 넣어보세요. 그럼 얼마 나와? 이십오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원래는 역, 얘와의 역수관계일 때는 얘를 그냥 여기다가 있죠. 곱해가지고 최대 최소를 쓰는 게 거의 대부분의 일반적인 형태지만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복잡할 때는 이런 형태로 쓸 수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되겠죠.